네, 비만 탈출잡이 비탈길입니다. 팔월 삼십일 금요일 어, 사십구 회차 홈트레이닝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중간에 홀딩하고 스쿼트를 한 번 더 반복하고 홀딩을 총 두 번을 집어넣을 거예요. 어, 일단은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딩 위치는 다 내려가고 살짝 올라간 상태에서 멈춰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일어나고 바로 반복하셔도 되고 짧게 끊었다가 다시 들어가셔도 돼요. 열 번씩 하고 마지막 회 살짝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동작은 이제 힙 운동인데요. 어, 왼발부터 앞으로 내딘 상태에서 상체를 앞쪽으로 굽혀줄 거예요. 이때 무릎이 살짝 접혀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엉덩이가 뒤로 밀리지 않게끔 해서 상체를 크게 원형을 그려서 올라오시면 돼요. 어, 반대편 다리는 균형 잡는 발, 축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양쪽 이 회씩 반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음은, 다음은 네, 복근 운동으로 넘어가서 어, 공중에서 자전거 타듯이 페달 밟듯이 밟고요. 상체는 좌우로 비틀어 줄 거예요. 네, 요거는 반복 횟수 사십 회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 동작은 팔꿈치하고 무릎을 맞닿아 줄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안 될 거예요. 아마 밑으로 될 텐데 가능하면은 상체를 띄워서 무릎 위쪽으로 가게끔 반복해 주시면 돼요. 무릎은 구십 도보다 살짝 밀어내면은 아랫배가 당길 거예요. 이 위치까지 밀었다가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반복 횟수는 열 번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체는 핀 상태에서 그대로 배의 힘을 이용해서 올라가시고요. 상체는 좌우로 비틀어서 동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